같은 건데 너무
괜찮습니다.
아,
루테란, 아니, 진군의 깃발 있어서.
한 번에 그 들고 있는 게 있어서 괜찮아.
그냥 나 빼고 근데 너무 잘 달리는 거 아니야? 171.
와, 10줄 까네.
가운데 갈게요.
가운데 거게요. Good. 지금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요. 카운터.
아까
그렇지. 딜 빡딜. 일부러도 좀 채워놓고, 좋아요. 그만 이제 채우세요. 딜 좀 더 해도 돼요. 패턴 보고. 둘, 그, 파랑, 공 지우고, 지금 지우고, 굿, 똥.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어그로, 어그로. 분산해서 어그로 확인. 오케이.
거꾸로 홀리.
홀리 그러면 아무, 홀리 혼자 가던가 아니면 뭉치던가, 마지막에.
나 워로드인데?
아, 바뀌었나 보다, 그럼 중간에.
나 같은데?
뭉쳐있으면은, 뭐야.
너무 씨.
뭐야, 열보로도 우리보다 빨리 가.
어떻게 벌써 나오셨어?
뭐야 저거. <laughs>
대박인데?
1마리오가 짧고 이래가지고 빨리 나왔어. 그래서 딜을 하고, 131줄까지만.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야, 너무 많이 컸다. 너무 어떻게?
이거 비벼야 돼. 아니, 괜찮아. 비벼줘봐. 뭐 맞으면서 같이 비벼봐.
맞아 맞아 맞아, 빨리 맞아. 불 맞아 불 맞아 불 맞아.
이걸로 안 되는데?
발골 같은 거 다 맞아라. 비벼 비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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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점프 지금 점프.
이거 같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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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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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로 스페이스. 가운데 조심, 가운데 조심.
들어, 들어.
구, 파란색.
들어갔어요, 들어.
좋아, 좋아.
파랑.
그렇지. 이걸 같이 비벼주는 것도 숙련의 길이라고.
시간.
이게 조금 아껴. 무력하게.
끝났습니다.
90줄까지, 90줄까지 딜, 90줄까지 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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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그로 확인. 일부로드. 일부로드만 6시 있고 나머지 다 12시.
거꾸로 나갔다.
아니, 바뀌었다. 정리인으로 바뀌었다. 가운데서 터뜨린대.
W.
또 했어 W.
이렇게 반각도 했고, 공에다가 반각 넣어줘, Q. 공에 Q 써줘, 공에 Q. Good.
12시 거도 Q 써주세요. 아, 예, 됐다. 빨리 공부터 깨주세요. 오, 이제 빨리 빡 90줄까지. 지금 좀 밀렸어요, 딜. 9시, 9시. 빨리 넣어야 돼, 딜, 빨리.
잠깐.
장판 조심. 기분 나빠 맞으면 장판 생겨요.
갈고리.
딜 넣어야 돼요. 딜 넣으면서.
별로 안 좋아.
그냥 1시에서 오는 거 피하고.
좋아.
찍고 펑펑. My God. 십자, 십자.
내 프로만드.
리아죠.
W, W, W.
아, 되나? 시간 되나, 이거? W, W.
아, 예, W. 아, 미친, 맞아.
10줄. 12시.
W, W. 안 돼, 지금 안 돼. 뭉쳐서 12시에서 W 써봐.
변신이 다 풀렸다.
어, 됐다.
아까보다 빨라.
아까보다 빠른데요, 진짜? 네. 아까보다 빨라요.
아, 님들 같이 가요. 왜 이렇게 빨라?
또 여기, 여기, 지금 써주고. 3번. 네 번째, 두 번, 세 번. 이제 반대로 가요.
공 11시.
피 관리하세요, 피 관리. 6시에 모이고. 가자, 같이 걷자. 좋아, 같이 걸어. 좋아요. 85줄까지만 딜. 항상 생각.
기분 나쁘대.
막.
맞으면 장판 생김. 그만, 그만 딜.
안돼.
줘. 아이고, 이거 나오네.
재밌다구.
니나도 못 맞추면은 못 계시겠다, 이번에. 네, 좋아요. 좋다, 좋다. 공짜 좋다, 좋다. 아니, 줬어. 가운데 거 지워요.
지웠어요?
오케이. 이제 딜해요. 79줄까지.
아, 나 기적을.
십자 조심. 선생님 조금 살짝 더 채워놓을 수 있나요? 그냥 채워주네. 십자 조심하시고. 빨리 딜 더 넣어야 돼. 지금 그냥 딜 더 넣어야 돼.
오케이. 어디?
조금이라도 딜 더 넣어.
딜을 못하게 이거 이러면 이거 들어가는데.
네, 이제 변신하시고, 변신하실 분은. 가운데 들어갈 때,
갈고리.
아, 이거 뭉쳐서 W 한번 되나? 아니야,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가야 돼.
파란 공.
늦었어.
파란 공, 파란 공.
이게 우리 팀이 와줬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순간 안 돼.
아이고, 늦었네.
55줄이에요, 이제.
워로드 둘이요.
그러니까 61까지만 딜이에요. 61까지만 지금 무력시키고.
저 게이지 괜찮게 있어서 괜찮네.
지금 딜은 충분해. 왜냐면 향술 각성기도 있고 다 있어가지고. 천천히 해, 이제. 61줄까지만. 이제 딜 그만. 딜 그만, 그만. 박스 주세요. 불 말고 박스 주세요.
아이, 이제 딜 타임인데.
됐다.
박스 줬어?
뭐 그런 비슷한 말 했어. 어, 줬어, 왼쪽에.
그러면은, 딜해.
할게? 아니면 일단 뒤 오케이.
딜부터 해, 딜부터. 갈고리 딜부터 해. 이거 각성기 박아버려, 그냥 지금.
아, 안 돼! 아니,
갈고리 조심. 갈고리 조심.
괜찮아.
그냥 죽진 않아.
죽지 않아.
죽진 않아.
죽지 않아.
어서 오세요. 조심 조심. 갈고리 또 온다.
각성기 아까 박지, 그냥. 아까비.
각성기 박을래다가 이렇게 됐어.
아, 맞나? 나이스.
들어갔죠?
이제 변신할 준비. 게이지, 선생님 게이지 관리해야 돼요. 오케이, 변신. 피도 먹어, 피도 먹어. 오케이.
갈고리 11시?
기분 나빠. 갈고리 노란색.
네?
노란색 맞죠?
무슨
아니요. 저 피하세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라인 그냥 먹으면 되겠다.
에스더 누구야?
누구냐니?
누가 공대 그거 대장이야?
1번.
아, 빨리 타라.
아니야, 이거 깼어, 깼어. 천천히 하면 돼. 에스더 급하게 안 써도 돼.
나이스.
여기 나왔고.
하는데?
공부터.
이거도 나이스.
아, 이거 무조건 깨는 거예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오케이, 딜. 천천히. 패턴 확실히 보고.
밑에, 오른쪽 밑에.
뭐, 일곱, 5시, 5시. 십자, 십자 보이고.
넘어갈게요.
다, 컴온, 여기 W 한번 써줘.
안 돼. 십자 빼고, 십자 빼고.
전혀 성장하지 않았구나. 쿠크세이튼!
오케이, 10줄. 그냥 이거 박스 나와도 그냥 지우지 말고 W 써주세요, 그냥 지금.
어서.
그냥 딜하면 돼. 공 무시하고 딜해, 그냥. 어차피 저거 안 터져. 다섯 줄 남아서 저거 안 터지거든? 그냥 딜해. 됐어. 그냥 딜해도 돼요.
아, 아, 아.
굿. 박수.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다들 숙련 되어 가는구만.
아이고.